이 번 박지원, 일 번 김채영.
야.
이 번 박지원.
와.
누구나 학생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야망 있어, 야망 있어. 제가 만약에 회장이 되면 어, 서기회들 잘 조금 별로 전도사님이 많이 도와주지만 이번에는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을 테지만 어, 제가 회장이 된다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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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치현 후보님께서 회장이
오!
어, 전 너무 많이 아직 어리고 부족한데 그래서 저를 위해 좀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학생부를 위해 항상 기도하고 사랑하는 회장이 되겠습니다.
사실 제일 가장 어, 학생들을 위해서 어, 뒤에서 많이 힘쓰고 어, 격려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는 현재 회계에 만족하고 회장이 뜻이 없기 때문에
회개해라.
아니, 부회장이 되면 회장을 도와주고 예배를 해주셔서 뭐지, 학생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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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몰라, 몰라, 몰라.
아니, 아니, 부회장은 부회장 함께 해서 이준석 회장님께서
유단비.
저는요, 둘 중에 누가 됐든 어,
유단. 응? 네?
제가 됐든
유단비는 괜찮죠.
잘 하나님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 학생을 위해 기도하고 그런 그 사랑을 이루고
이야. 오, 오, 야.
박지민. 와. 박지민.
오, 뭐야. 자, 과연 저 한 표는 누가 썼을 것인가?
야.
권우.
회원님께서 총무가.
이야.
네.
제가 서기가 된다면 어, 출석을 잘 체크하고
오, 제발. 어.
출구도 열심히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가 서기가 되면요, 부고를 잘 만들도록.
오. 오. 우와. 와.
올해도 아니 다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그런 수익률을.
오.
제가 회계가 된다면요, 회비를 걷기 위해 지구 끝까지 쫓아가겠습니다.
와우.
회계는 권성진 회원님께서 해.
와. 이야. 오. 어. 오.
이렇게 해서 유선배 회원님께서 서기가 되셨습니다.
와. 오. 요. 어.
박정현 회원님께서 리더가 되셨고요. 중삼은 김한월 회원님께서, 중이는 변지원 회원님께서 리더가 되셨습니다.
와. 와. 와, 이거 역대급이다, 역대급.